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둘로 나왔습니다. 땅속의 누에라고도 하고 하늘이 내린 선물이라고도 하는 혈관 청소부 역할을 하는 이 약초, 이쪽 주위에 많이 자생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한 군데 자생하면은 그 주위 일대에 퍼집니다. 유심히 보겠습니다. 잎은 톱니들이 굵게 있고 마디는 붉은색, 또 줄기대는 사각이고 이렇게 만져보면 속이 비어 있습니다. 바로 누애형 초석잠이라고 하는 쉽싸리입니다. 단면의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단면을 잘라보면 사각에 속이 비어 있습니다. 이 누애형 초석잠, 즉 쉽싸리하고 또 비슷한 골뱅이형 초석잠, 이걸 초석잠이라 하는데 초석잠도 있고 둘 다 속이 비어 있습니다. 또 비슷한 속이 차 있는 석잠풀도 있습니다. 설명을 돕기 위해서 뿌리를 채취해 봤습니다. 줄기대의 모습이고, 이 꽃이 아직 안 피었는데 꽃이 피면은 이 쉽싸리는 이 잎 겨드랑이에 하얀 꽃이 핍니다. 그리고 초석잠하고 석잠풀은 이 붉은색, 자주색 꽃을 피웁니다. 그게 다른 점이고, 이 보십시오. 이 누애형 초석잠 몇 개 채취했습니다. 이 누애형 초석잠, 이 쉽싸리 뿌리, 알뿌리의 모습입니다. 이처럼 이 쉽싸리는 어린 수는 데쳐서 나물로 하고 전초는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. 지금처럼 꽃피기 전 이 지상부를 채취해서 말려서 차로 해서 먹기도 하고, 이 뿌리는 늦가을 이후 지상부가 시든 그 늦가을 겨울에 채취해서 약재로 사용합니다. 약성이 뿌리에 저장된 때요. 이 뿌리를 약재로 사용할 때는 채취해서 말린 것 일에 사 내지 팔 그램씩 달여서 복용하기도 하고, 또 이걸 말려 가지고 가루 분말을 내서 이렇게 티스푼으로 한 잔씩 물에 타서 먹기도 하고, 알약 형태로 환을 지어서 먹기도 합니다. 이 쉽싸리, 이 택란, 또 뿌리는 지삼이라고 합니다. 이 쉽싸리는 사포닌, 플라보노이드 등 성분을 함유하고 있고 맛은 쓰고 따뜻한 성질입니다. 이 뿌리의 모습입니다. 해서 이 쉽싸리는 혈관 청소부 역할을 하면서 강심작용, 혈액순환, 또 소변이 잘 나오게 하고 월경불순, 부종, 타박상, 피부염증 등 다양한 효능이 있습니다. 오늘은 누애형 초석잠인 바로 쉽싸리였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